이천이십 년부터 서비스 중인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 원신, 최근에는 여러가지 사건이나 논란이 있어 다사다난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게임을 플레이하며 즐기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원신을 시작하는 뉴비가 알아두면 좋은 정보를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원신과 같이 캐릭터 수집형 요소가 들어간 게임은 픽업 기간이 아니면 특정 캐릭터를 뽑을 수 없거나 굉장히 힘들고, 심지어 픽업 기간에도 특정 캐릭터를 확정적으로 얻으려면 최대 약 삼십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원신에서는 무기보다 캐릭터의 활용도가 훨씬 더 높고 캐릭터 하나만으론 파티 조합의 구성 문제나 운명의 자리라는 원신에서의 돌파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특정 캐릭터를 강화하는 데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시작하는 뉴비시라면 본인이 원하는 특정 캐릭터가 있는 리세마라 계정을 구입하거나 어느 정도 캐릭터나 무기 등이 갖춰져 있는 계정을 구매하여 즐기는 게 훨씬 더 저렴합니다. 또한 리세마라 계정의 경우 명의 이전이 가능한 계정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구매 후 계정 회수 등에 대한 걱정이 없다는 장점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겠죠. 자, 그렇다면 계정을 구매하여 플레이하는 게 더 싸다는 건 알겠는데 어디서 구매하고 어떻게 거래하는 건지 모르시겠다면 안전하고 빠른 거래가 가능한 아이템땡스를 추천드립니다. 아이템땡스는 게임 아이템, 재화, 계정 등을 거래할 수 있는 온라인 거래 플랫폼입니다. 개인 간의 거래보다 안전하게 거래하실 수 있으며 여러가지 장점이 존재하는데요. 그중 하나는 아이템땡스만의 장점인 로켓 거래 시스템입니다. 로켓 거래 시스템이란 아이템땡스에 등록되어 있는 거래 물품을 빠르게 거래하고 싶으실 때 판매자 또는 구매자에게 아이템땡스에서 즉시 거래가 가능한지 여부를 확인하는 전화가 발신되는 시스템입니다. 당장 아이템땡스에 올라온 계정 매물 중에 마음에 드는 매물이 있다면 이 로켓 거래 시스템을 이용해 빠른 구매를 해보실 수 있죠. 또 다른 아이템땡스의 장점은 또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원활한 고객센터 문의와 입출금 시스템입니다. 스물네 시간 고객센터 문의와 입출금 신청이 가능하며 고객센터의 경우 전화 상담 또한 스물네 시간 언제든지 가능해요. 두 번째, 신용정보 시스템입니다. 거래를 하시기 전 상대방의 본인 인증, 휴대폰 인증, 계좌 인증 여부를 확인하여 개인 간의 거래보다 더욱 안전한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다양한 이벤트와 등급별 혜택입니다. 구매자 전용 보너스 마일리지 적립 이벤트와 아이템땡스에서 물품을 구매하실 때 이용하실 수 있는 구매자 전용 사다리 게임이 있으며 거래 등급에 따라 사다리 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마일리지 최대치가 증가합니다. 이 거래 등급은 거래하실 때 상대방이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높은 등급을 보유하고 계신다면 거래할 때 상대방이 조금 더 신용할 수 있겠죠. 네 번째, 다양한 결제 수단 지원입니다. 신용카드, 휴대폰 결제, 가상계좌, 컬처랜드, 삼성페이 등 여러 결제 수단이 존재하기 때문에 조금 더 원활한 결제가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저렴한 수수료입니다. 아이템땡스에서 거래하실 때 구매자는 수수료가 전혀 없으며 판매자는 기본 수수료 천 원에 최대 수수료 사만 오천 원으로 아무리 큰 금액을 거래하시더라도 수수료가 사만 오천 원을 넘지 않아요. 계정 거래와 같은 다소 큰 금액의 거래에도 장점이 될 수 있죠. 네, 이렇게 아이템땡스의 장점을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아이템땡스에서 계정을 구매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아이템땡스에서는 물품을 등록하여 거래하는 방법과 물품을 검색하여 거래하는 방법, 이렇게 총 두 가지가 존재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물품을 검색하여 구매하는 방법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이템땡스 공식 홈페이지에 방문해 주신 다음 상단 검색바에 팝니다를 체크한 뒤 거래하시려는 게임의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예를 들어 원신 계정을 거래하고 싶으시다면 원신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 만약 서버가 여러 개인 게임의 경우에는 거래하시려는 서버를 추가로 선택해 주시고요. 게임 이름과 서버까지 선택해 주셨다면 거래 물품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물품의 이름과 가격을 확인해 주신 다음 원하는 매물을 선택해 주시면 물품 정보와 판매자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거래하시려는 물품의 상세한 정보와 판매자의 인증 상태 등을 잘 체크해 주신 뒤 해당 매물을 구매하시려면 하단의 구매 신청 버튼을 눌러 다음 페이지로 이동해 주세요. 이렇게 구매 정보 확인 페이지로 넘어오셨다면 내 거래 정보 탭의 이름과 거래 물품을 전달받으실 본인의 캐릭터명, 연락처 등을 확인하시고 만약 내 정보와 다르다면 꼭 수정하여 입력해 주세요. 다음은 하단의 결제 정보 탭에서 결제 금액을 확인하신 뒤 마일리지가 부족하다면 마일리지 충전하기를 눌러 결제 금액만큼 충전해 주시고 구매 신청이나 로켓 거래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후 홈페이지 상단의 마이룸에서 거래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거래 대화함 기능을 통해 대화하여 물품을 주거나 받고 판매자는 물품 인계 확인을, 구매자는 물품 인수 확인을 눌러주시고 구매자가 구매 확정하기 버튼을 눌러 거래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게임 아이템 계정거래 플랫폼 아이템땡스의 장점과 물품 검색을 이용한 거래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이 외에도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나 다른 거래 방법 등이 궁금하시다면 아이템땡스의 공식 홈페이지나 유튜브 채널의 영상을 참고 부탁드리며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